정의선 회장님 지분은 거의 없었지만 현대차그룹을 크게 성장시켰습니다. 이제 현대차그룹을 사볼 만한 회사구나 판단 내렸을 텐데요. 하지만 정의선의 현대차그룹 지배는 현실적 제약이 많이 따릅니다. 우리 마치 자동차 사러 가서 제네시스 좋은 건 다 아는데 결국 현대차 구매하는 거랑 유사한데요. 재벌이 현대차를 못 사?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의선 부자입니다. 정의선 부자고요. 정의선 부자가 모두 부자입니다. 정의선이 상장 비상장 주식 가치가 오조 삼천억 정도고요. 정몽구 회장님도 사조 팔천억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비쌉니다. 현대차그룹은 현재 순환출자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순환출자 해소를 위해 필요한 금액은 만약에 삼십 퍼센트 지분을 확보한다고 쳤을 때 현대차를 산다면 십이조 원, 기아차를 사도 십이조, 현대모비스를 살 경우가 팔조 이천억 정도 들어갑니다. 정의선 부자 합산해가지고 십조 원 재산이면은 현대모비스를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정의선 회장님은 보유한 오조 삼천억 원의 재산 중에서 모비스 주식은 구백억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오조 이천억 정도를 유동화하는 과정에서 아마 양도소득세가 발생하게 될 텐데요. 우리들은 안 내봤지만은 대주주들은 주식 팔면은 수익금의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되고요. 대략 적어도 일조 정도는 나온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현대차그룹은
현대차그룹이 지배구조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불투명 경영 등의 문제점을 갖고 있는 순환 출자고리를 끊겠다는 게 이유입니다.
지배구조 개편을 하면서 현대차그룹의 지주회사는 비효율적이다.
현대차그룹이 몇 달 동안 추진해왔던 지배구조 개편이 결국 무산됐습니다.
오늘 영상에 보시면은 다시 지주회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빠 돈은 내 돈이 아니다라는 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많은 언론들에서 정몽구 회장이 보유한 주식자산 사조 팔천억 원은 정의선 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몽구 회장님은 사남매의 자녀를 뒀는데요. 사조 팔천억 원의 재산을 누나와도 갈라야 됩니다. 자식이 넷이니까 만약에 정몽구 회장님이 야 나는 이거 의선이 다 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 다 주더라도 유류분 소송이라고 해서 법적 상속비의 절반은 법원이 보장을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벌들이 통상 유류분 소송을 감안해서 최대 주주에게 주식을 몰아줄 수 있는 한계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가정을 해야 됩니다. 자, 많은 언론들이나 전문가들이 야 누나들 왜 줘야 되는데 지금 정의선 혼자 다 가져가도 힘든데 누나들 상황도 봐줘야죠. 정성희 누나는 이노션 주식을 십칠 점 칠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지만 둘째 누나 현대커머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분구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대자동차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정태영 씨가 정명희 씨의 남편입니다. 두 분이 합쳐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정도는 현대차그룹이 가지고 있는 거죠. 셋째 누나의 상황은 좀 더 안 좋은데요. 해비치 호텔 앤 리조트를 경영하고 계시는데요. 대부분의 주식을 현대 계열사들이 가지고 있고 정윤희 씨가 가지고 있는 지분은 십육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자, 누나들 줘야 되겠죠? 이노션이야 경영권 확보 지분이니까 상관없는데 현대커머셜이나 해비치는 경영권이 없지 않습니까? 믿음이라는 거는 세금 앞에 무용지물이에요. 법인이 보유한 주식은 상속세가 없지만 개인이 보유한 주식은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요. 어떤 의미냐면은요, 현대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는 정명희 씨와 정태영 씨 자녀들이 물려받았을 때도 그대로 삼십칠 점 오를 가지고 있지만 정명희 씨나 정태영 씨가 가진 삼십칠 점 오는 상속세를 또 내야 되잖아요. 상속세를 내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현대자동차의 소유가 되는 거죠. 정몽구 회장이 보유한 재산을 누나들에게 갈라주지 않고 정의선에게만 몰아주게 된다면 정의선 자녀들이 해비치, 현대커머셜 모두 경영권을 행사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순환출자 구조도입니다. 현대제철이 모비스를 가지고 있고요. 모비스는 현대차, 현대차는 기아를 가지고 있으면서 현대차는 다시금 현대제철, 기아차는 현대모비스와 현대제철을 가지고 있어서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를 취득할 경우에는 다른 문제는 부수적일 뿐 해결이 쉬운 편입니다. 현대모비스가 가지고 있는 현대차 고리는 모비스 보유 지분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정몽구 회장님이 보유한 지분 오 점 사 퍼센트, 정의선 회장이 보유한 이 점 육 퍼센트를 합치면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거래가 매우 쉽고 현대차 그룹이라는 명분에 매우 어울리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돈이죠. 사실 현대모비스가 보유한 현대차 지분 가치가 구조 이천억 원이거든요. 가정에 정몽구가 가진 현대차 주식과 정의선이 가진 주식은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이미 정몽구 회장 자산의 절반 이조 삼천억, 정의선 회장 보유자산의 이십오 퍼센트인 일조 천억 원을 포함시킨 거기 때문에 구조 천억 원을 추가로 땡겨오기에는 돈이 부족합니다. 이걸 뭐 모비스에 할부로 살 수는 없잖아요. 두 번째 안으로는 현대차가 보유한 기아 주식을 가져와도 좋습니다. 구조가 기아차가 모비스를 가지고 모비스가 다시 현대차를 가진다는 완성차, 부품사, 완성차의 구조로 아까 좀 전에 현대차가 기아를 가지고 있고 기아가 모비스를 가지고 있는 구조에 비해서 어색하고 역사성에서 조금 하자가 생기지만은 현대차를 가져가는 것보다 수천억 돈이 적게 들긴 합니다. 다만 현대차가 보유한 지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현대차가 보유한 지분율이 높다는 얘기는 거꾸로 오너 일가가 보유한 주식을 너무 많이 팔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양도소득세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아와 현대제철이 보유한 현대모비스 지분을 취득하는 것은 이천십팔 년도에 현대차그룹이 시도했던 것과 유사한, 어떻게 본다면은 정몽구의 모태 사업이 현대모비스였던 것을 통해서 본다면은 역사성도 어느 정도 인정되고요. 부품사가 완성차를 지배한다는 구조도 나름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를 살 때보다 예산도 삼, 사조 원 적게 들기 때문에 예산 안에서도 매력적이고요. 현대차와 기아를 통해서 이익을 모회사로 옮겨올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유리할 수 있는 안입니다. 제가 새롭게 제시하는 가능성은 현대제철을 활용한 옥상옥 구조거든요. 순환출자 해소를 목표로 한다면 가장 저렴한 방법입니다. 충분한 지분 확보가 가능하고요. 현대제철이 현대모비스 지분을 사는데 현대제철에 돈이 좀 필요하다는 건 있지만은 현대차가 보유한 지분 이천육백억, 기아차가 보유한 육천칠백억 합산해서 구천삼백억만 추가로 드린다면은 현대제철 지분 삼십오 점 육 퍼센트가 확보 가능합니다. 현대제철이 보유한 현대모비스 지분율이 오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해서 순환 출자를 끊더라도 지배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 추가 지분을 취득해야 되지만 정몽구 회장이 보유한 칠 점 이 퍼센트와 정의선 회장이 보유한 영 점 삼 퍼센트를 현물 출자하고 현대제철이 오조 원가량을 조달하게 된다면은 지분율을 삼십일 퍼센트 확보할 수 있고, 나아가 이 안을 활용했을 때는 정몽구와 정의선 회장의 현물 출자분만큼 현대제철에 대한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옥상옥 구조를 좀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실질적 지주회사를 또 다른 법인이 지배하는 구조입니다. 비용적 문제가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력적인 안인데요. 과연 정의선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지금 뒤에 나올 가용자산 분석을 해야 되겠지만은 큰 그림에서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누나들의 지분까지 합쳐서 무리수를 조금 두더라도 현대모비스를 중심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의 삼성물산처럼 삼남매가 일단 하나의 회사를 지배하고 나서 갈라가지는 건 나중으로 미루는 건데요. 일단 정의선의 현대차그룹 지배를 위해서 누나들도 현대모비스에 모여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논란이 조금 있더라도 현대제철을 활용해서 옥상옥 구조로 가는 건데요. 사세 경영을 염두에 둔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님은 알려진 재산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순환출자 고리 안에 있는 주식은 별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글로비스 주식이 이조 원, 현대엔지니어링이 이천오백억, 현대위아, 현대오토에버, 이노션까지 숨어있는 자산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라고 로봇 회사죠. 여기 지분을 이십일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가치는 칠천억에서 수조 원으로 평가되고 있고요. 한때 정의선 회장의 승계 자금줄로 꼽히던 경기도 광주에 사십삼만 평 토지를 보유한 서린개발이 있습니다. 파란색 선이 양평고속도로의 원안이었는데요. 김건희 여사 덕분에 이렇게 고속도로 노선이 변경될 뻔한 겁니다. 당시에는 요 지역에 김건희 일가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어 이슈가 된 건데요. 재밌는 건 서린개발이 보유한 토지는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살표가 있는 지점에 아이씨 건설을 검토하기도 했었는데요. 무산돼서 다행인지 뭔지 특혜다 뭐다 시끄러울 뻔했습니다. 산이긴 해도 입지가 좋으니 언젠가 정의선 자녀들이 재미를 볼 수도 있겠네요. 현대그룹 자체는 매우 오래됐지만 정몽구 회장이 현대차그룹을 만들어 독립해 나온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왕자의 난을 겪으며 우격다짐 출범은 했지만 당시에 이미 삼십팔 년생이시던 정몽구 회장님은 환갑을 넘은 상태였고요. 정의선 회장님은 칠십 년생으로 당시 삼십 대 초반에 불과했습니다. 정의선 회장님도 어느덧 오십육 세가 됐거든요. 내 아버지가 그러셨듯 내가 소유권을 가진과 동시에 물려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현대모비스 지분을 힘들게 장악해봤자 육십 퍼센트의 상속세를 맞으면 사 세들이 소유하게 될 지분은 십 퍼센트를 약간 넘게 됩니다.
Other regions to uh, enable our uh, company to reach that.
지금 언론이 주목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제일 변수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이십일 퍼센트 보유한 지분이 현금으로 정의선 회장에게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
Our vision for Plant of the Future involves uh, moving toward an autonomous
국내 상장한 로봇 회사들 시총 뭐 오조씩 되게 쉽게 가거든요. 이렇게 본다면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치를 막 이십조씩 뻥튀기 하는 얘기들도 있긴 한데요. 국제적으로 보면 가치가 그리 높게 보진 않는 듯 합니다. 현재 추정하기는 삼조 원 남짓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최근에 있었던 유상증자 가격을 감안한 것 같습니다. 이 로봇 장비들을 현대차그룹 생산 라인을 테스트 베드 삼아서 글로벌 로봇 메이커로 키워낸다면, 진짜 수십조 원까지 키워낸다면 정의선 몫만으로도 현대차 그룹을 장악하기에 충분할 걸로 보여집니다. 내가 오냐 자식 가오냐를 따져봐야 되는데요. 사실 이러나 저러나 명분은 만들 수 있고요. 실리는 제가 봤을 때는 정의선 회장의 기업 장악보다 사세에 경영할지 안 할지를 모르지만 사세에게 상속 염두에 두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누나들이랑 연합해서 모비스를 장악한다 할지라도 당장은 멋져 보일지 몰라도 자식들은 부담이 매우 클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을 옥상옥 구조로 가면서 욕을 좀 먹을 수 있더라도 사실 뭐 나쁜 짓 안 하면은 욕먹을 이유도 없고요. 법인이 법인을 소유하게 되면은 상속세가 안 나가게 되는 것을 활용해서 현대제철 지분율을 오십 퍼센트대까지 끌어올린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매력적일 수 있는 아이디어 같습니다. 참, 이거 지금 지배구조를 관련한 투자 아이디어를 하는 건데 시나리오가 완성이 안 돼서 제가 딱 정해드리진 못하겠지만 오너가 팔아도 되는 주식과 오너가 사야 하는 주식을 구분하면 가능합니다. 팔아도 되는 주식의 조건은 오너가 판다 할지라도 지배구조도에서 그 기업이 떨어져 나가지 않는 회사입니다. 예를 들자면 현대엔지니어링, 현대위아, 현대오토에버, 보스턴 다이내믹스처럼 정의선 회장이 보유한 지분을 판다 할지라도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로 유지가 되는 것들입니다. 이거는 각자가 시나리오를 좀 세워보셔야 돼요. 사야 하는 주식이 지금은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현대자동차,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제철 중에서 지배구조 개편안에 따라서 하나가 사야 할 주식으로 정해지게 되는데요. 이게 정해지면은 나머지 주식들은 팔아도 되는 주식이 되는 겁니다. 현대모비스가 최상단으로 가는 시나리오를 그리게 된다면은 팔아야 하는 주식은 글로비스, 현대자동차, 기아, 현대제철이 될 거고요. 사야 하는 주식은 현대모비스가 될 겁니다. 단기에는 팔아야 하는 주식이 오르고 마무리되고 나면 사야 하는 주식이 올라가는데, 사실 현대모비스가 최상단으로 가는 시나리오는 현재 시장에서 베이스 시나리오로 가정하고 시장에 가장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현재 주가에는 많이 반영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이 옥상옥으로 가는 시나리오가 되면은 조금 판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팔아야 하는 주식은 글로비스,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사야 하는 주식은 현대제철로 바뀌게 됩니다. 시장 대세로 자리 잡지 않은 시나리오다 보니까 가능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지만 만약에 이 시나리오가 가-, 걸려든다면은 대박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현대제철 주가가 좀 낮은 편이기도 하고 음모론적 접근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보유자산 중에 비중이 좀 적더라도 장기로 끌고 가볼 만한 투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